마더텅 88쪽 23번입니다. 자, 보면 A, B, C, D, A 돌아오는데 B, C, D, A가 등온이래요. 자, 그러면은 아하, 이것 때문인가? 자, 일단 A에서 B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 얼마큼이에요? 이 넓이만큼이죠. 밑넓이.
네.
이게 3P0 V0 맞네요. 자, CD 과정에서 기체 내부 에너지는 감소한다. 자, 기체 내부 에너지와 비례하는 거. 온도이자 P 곱하기 V 값입니다. 그 좌표. 그러면 C는 2P0 곱하기 3V0였다면 얘는 P0 곱하기 3V0, 즉 절반으로 준 거예요. 온도가. 그렇죠? 그래서 내부 에너지 감소. ABC 과정에서 흡수한 열량, CDA 과정에서 방출한 열량과 같다. 아, 자, 얘가 여기서 흡수하고 흡수하고 방출하고 방출하는 건 알겠어요, 혹시?
네.
자, 그러면 이거 크게 열기관으로 보면 얘는 하나의 열기관. 여기서 두 군데에서 지금 열이 들어왔고 이게 일을 한 다음에 이 내부 면적만큼 일을 하고 Q2 나간 거죠. 그러면 결과적으로 Q1이 일을 하고 Q2가 된 거니까 같지 않죠. Q1이 더 커야죠. 결과적으로 한 바퀴 일을 했으니까. 정답은 3번입니다.